그 반발을 그치? 그리고 또 반 다 이렇게 찍었어.
아, 그래. 너무
사람이 많으니까 새벽에 가서
어,
어,
홍반장 플렉스. 네, 드디어 오늘은 금요일인데 제가 외유를 나섰습니다. 오랜만에 외유이고요. 추석이 또 한 일주일 지난 또 계절이어서 숲이라든가 또 여러 개울이라든가 계곡의 물소리들이 또 그전하고 또 다르게 느껴집니다. 저는 오늘 금산에 있는 금산 산림문화타운이라고 하는 곳에 와 있는데요. 저희 그 숲나들이라고 하는 그 휴양림 사이트에서 예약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. 제가 어렵게 예약을 해서 오늘 여기 와 있고요. 지금 시간이 한 금요일 오후 3시 반쯤 되는데, 아직은 뭐 다른 손님들은 많이 안 온 것 같고 저희들이 일찍 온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좀 조용히 흐르는 계곡 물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그런 여유를 갖게 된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 시설들은 다 최신식으로도 거의 돼 있고요. 안에 있는 그 뭐 주방 시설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불이라든가 용품들이 다 거의 새 것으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 머물기에는 참 좋은 곳이 아닌가 싶습니다. 특히 이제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침구라든가 이런 위생 문제를 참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데, 여기는 그런 면에서는 전혀 걱정하지 않아도 될 수 있는 곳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. 아무튼 저는 일단 여기서 녹음은 합니다만, 이 눈앞에 있는 저 개울물로 빨리 가서 막걸리 한 잔을 먹어야 오늘의 또 목적이 달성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요. 또 이따 한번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
<laughs> 네. 금산 산림타운에 있는 바로 저희 집 앞에 있는 계곡을 나와봤습니다. 사람이 지금 아무도 없고 저희들만 있는데 계곡이 너무 맑고 깨끗해서 아주 뭐 여름은 아니지만 너무 여기 온 기분이 좋네요. 마치 신선들이 노니는 그런 계곡에 온 기분이랄까요? 네, 너무 좋습니다. 여러분과 같이 한번 같이 오고 싶네요, 이곳에. 네, 바이바이. 네. 네. 음, 음, 음. 우와. 미국에서 받는 게요?